This is the medal presentation for the women's all events. Please welcome the medal winners. It is our honor again to request Sheikh Talal Mohammed Al Sabah to present the medals and Korean Ambassador Chung Pyung Ha to present the flowers to the winners. Bronze medal from Singapore. Silver medal from Korea, Son Irene. And the world champion, gold medalist for the women's all events of the 2023 IBF World Championship.
둘이서 세팅이라 세팅을 다 하고 얘가는 집에 갔다가.
Ladies and gentlemen, please rise, face the monitors for the national of Korea.
Once again, it's our honor to request Sheikh Mohammed Al-Sabah to present the medals and Mr. Mohammed Al-Perez. Bronze medal from Singapore, Darren Ong. Silver medal Korea, Kim Dong-hyun. And the world champion and gold medal winner of the men's all events for the 2023 IBF World Championships from Canada, Austin Ducharme. Please rise, face the monitors for the national anthem of Canada.
네, 지금까지 All Event 시상식을 살펴봤는데요. All Event는 개인 종합 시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번 대회는 네 가지 종목에 걸쳐서 경기가 진행되었죠. 개인전, 2인조전, 3인조전, 단체전, singles, doubles, trio, 팀 네 가지 종목이 있었는데요. 지난 두바이 세계선수권 대회에서는 혼성팀 경기가 있었는데 이번에는 빠졌고요. 예전에는 마스터즈전이 있었지만 마스터즈전이 계속 마지막에 갈수록 경기도 많아지고 피곤하고 길어지는 그런 면이 있었기 때문에 마스터즈는 없어지고 이번에는 모든 경기를 종합한 개인 종합 all event 종합 시상을 하게 된 것 같아요.
홍해니 선수가 개인 종합에서 1위로 금메달을 걸게 됨으로써 홍해니 선수는 3인조전 단체전에 이어 개인 종합 1위까지 우리 3관왕이 된 겁니다. 홍해니 선수가 이번 세계선수권 대회의 퀸이라고 할 수가 있을 텐데요. 홍해니 선수가 토탈 포인트 10점을 얻었어요. 가장 적은 점수를 얻은 선수가 1위가 되는 것인데 홍해니 선수가 10점, 손혜린 선수가 15점을 얻어서 은메달을 차지했습니다. 살펴보면요. 홍해니 선수는 개인전에서 동메달을 따서 포인트 3점을 얻었고 2인조전에서는 5위를 해서 포인트 5점을 얻었고요. 3인조전에서는 금메달을 땄기 때문에 포인트 1점, 단체전에서도 금메달을 땄기 때문에 포인트 1점. 그래서 종합 포인트 10점인데 가장 그 점수가 적기 때문에 1위로 금메달을 따게 된 거죠. 반면 손혜린 선수는 개인전에서 동메달 3점, 2인조전에서 5위 해서 5점, 3인조전에서 6위를 해서 6점, 단체전에서는 1점. 그래서 토탈 포인트 15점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2위 금메달을 따게 된 겁니다. 이해가 되시지요? 네, 그러면 이어서 우리의 남자 all 이벤트에 김동현 선수가 토탈 포인트 23점으로 은메달을 얻었습니다. 우리 개인전에서는 15위, 그리고 2인조전에서는 김경민 선수와 금메달을 땄기 때문에 포인트 1점, 그리고 3인조전에서는 12위에 거쳤기 때문에 12점, 팀전에서는 2점 은메달을 얻었기 때문에 종합 토탈 포인트 23점입니다. 이렇게 계산이 된 거고요. 홍해니 선수가 3관왕이 됐는데 토탈 포인트 10점이니까 남녀 선수 총 통틀어서 이번 대회에 제일 성적이 좋은 선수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